제가 이거 패키지를 두 번을 깔 건데 일단은 뭐부터 깔 거냐면 타올부터 깔게요. 삼 차 타이틀홀더 나왔잖아. 이거 딴 거 다 필요 없어 솔직히. 그냥 기아 박치기가 맞지. 어. 요거 보면은 구일공공 기아 타이틀홀더인데 이것도 얘네가 진짜 하는데 좀 얘네 패치를 좀 하는 게 해야 되는 게 뭐냐면, 야 구일공공이면은 타이거즈 아니냐? 무슨 기아야. 뭐 여튼 그래가지고 요게 있는데 요거를 한번 까볼게요. 근데 어떻게 깔 거냐? 원래 여러분들 인기 상품에 보면은 프리미엄 에이스팩이라고 이게 있어요. 사만 구천 원짜리. 그럼 거진 오만 원이죠. 오만 원인데 이게 삼억 건이에다가 타올팩 하나랑 엘리트팩 하나 줘요. 엘리트팩 두 개 줘요. 타올 포함 엘리트팩 두 개. 근데 여기서 나오는 기대값이 한 삼억 오천에서 사억 정도 돼요. 왜냐면 타올 포함 엘리트팩에서 한 타올이 뜬다는 가정하에 타올에서 그냥 기본 타올에서 한 사천만 원 먹고 하면은 한 사억 건이? 나머지 밑에 건 솔직히 개쓰레기거든? 잘 떠봤자 백만 원짜리야. 그잖아. 그래서 비교를 한번 해볼게. 과연 요거 한 장은 안 까도 거, 거의 기대값을 아니까 타올을 까서 뭐가 더 좋을까? 그래서 일단 두 장만 먼저 까볼게요. 왜냐면 수수료를 생각한다고 말할 수 있는데 수수료는 의미가 없는 게 어차피 그 프리미엄이랑 요새 그 클럽전 해가지고 하면은 수수료 거의 무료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새 수수료는 거의 무료로 쓰시는 분도 많아가지고 과금하시는 분들은 거진 클럽 다 잘 들어가시니까 비교를 해서 건의가 필요하면은 내가 봤을 땐 이것도 괜찮다고 보거든. 만약에 잘 뜨면은. 타올 패키지는 삼만 삼천 원 추가해야지 상영. 아, 그것도 맞아. 근데 맞는데 이것도 포함해야 되는 거 맞는데, 근데 어차피 이거 한 달짜리인데 그냥 한 달짜리 삼만 삼천 원이면은 하루에 거의 천삼백 원 정도 수준 아니냐 이거. 그냥 없다고 생각해주세요. 알겠죠? 타올 포함 엘리트팩. 어, 이거 그냥 한번 까볼까? 뭐 뜨나? 어, 뭔가 시작이 좋은데. 이것도 한번 까볼까? 대충 순수익만 보자고? 아, 근데 그렇게 하면은 좀 그렇지 않나? 뭐 그냥 대충 기, 계산되시는 분들 계산 한번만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요거는 다 같이 갈게요. 선동열 안 팔린다고요? 왜요? 선동열 팔리지 않아요? 아, 파란 거 안 떴네. 아이씨. 자, 일단 천만 원. 아, 이거 파란 거 안 뜨면 별로야. 두 번째. 지금 사람들 다 뽑아서 안 팔린다고요? 아, 아트님도 뽑으셨구나. 아, 아, 천오백? 자, 일단 천오백만 원. 네, 일단 천오백만 원인 거 확인했고. 자, 일단 타올 포함팩에서는 안 떴다는 거. 천칠백인가? 천오백, 천칠백.
와, 잠깐만. 구사 태평양 정명원 삼천육백. 근데 음 비싼 줄 알았는데 어, 불펜이라 좀 비싼 줄 알았는데 아니구나. 구호 선동, 선동열 안 팔려요. 가격 하향 중이라고요? 근데 불펜은 팔리겠죠? 불펜은 팔릴 것 같은데 불펜은 좀 많이 쓰지 않나요? 삼성 공오삼 오수 아닌가? 아, 개용. 아! 약간 막냄새 난다. 잠깐만, 이거 안 되는데. 자, 일단 <laughs> 배영수. 자, 일단 저기 그 메인 패키지 까기 전에 그 재물 좀 까봤는데, 어, 얘네가 확실히 잘 만들었네, 패키지를. 예, 구성이 나쁘지 않네. 육, 육천구백만 원, 육억 구천 아니죠. 육천구백만 원. 지금부터 본게임. 칠천팔백이에요, 주인님. 아우, 주인님 고맙습니다. 그럼 이 정도는 무조건 뽑아야 되네. 이 정도는 무조건 뽑아야 되네. 제발. 시즌은! 아, 구이. 아, 이거 선동열이야! 도망쳐! <laughs> 어, 이순철? 어, 이순철은 괜찮지 않나? 아, 아, 아! 삼천삼백만 원. 아, 아. 나 진짜 삼천삼백만 원 좀 안 좋은. 너무 싼데? 자, 두 번째 장. 야, 너무 싸! 해태잖아. 기아 버프 없냐, 이거? 일억 천이라고요? 음. 오! 아. 이거 이종범 쓰레기 이종범. 아, 쓰레기 이종범 좀 그렇고, 좀 안 좋은 이종범. 어, 임창용 좋지. 이게 맞지. 좋아요, 육천구백. 아, 요거는 내가 봤을 때는 괜찮아. 요거 많이 쓸 거야. 그치? 임창용. 불펜 이거는 또 낭낭하잖아. 응? 좋아요, 임창용. 이건 존버각이에요? 이 정도예요? 잠깐만. 디자인뷰님이 저거 목표 파컨주 올 백이, 파컨주 올 백이십 나와서 과금로드 지타로 쓸 거야. 어, 디자인뷰님 얘기하니까 바로 팔게요.
그 원래 내가 그 원래 제가 좀 이제 방송 끄면은 코인도 하거든요. 이제 제가 이제 금융인으로 이제 이제 방송 끄면은 한 번씩 하는데, 네, 뭐 하라고 하면은 난 팔래. 지금이니! 그렇지. 이재민 장난인 거 알죠? 네. 근데 진짜 팔 거야. 오케이! 이번에는요. 어! 잠깐만! 구육 종범이 나오나? 어. 어, 홍현우? 야, 홍현우 괜찮지 않나? 아, 너무 싼데? 사춘기가 늦게 온 거냐고? 아니. 나는 근데 솔직히 <laughs> 저거 존버할 만큼의 인내심을 가지고 있지 않아. 홍현우 민천만 구십일 아니냐고요? 왜요? 아니, 사억이 안 되겠는데. 이 정도면 <laughs> 무조건 뽑아야 돼. 지금이니? 아니, 이 정도 못 뽑으면 이거 패키지 별로네. 난 잘 뜰 줄 알았지. 그렇지. 구사 제발 한 번만. 그렇지! 나오나요? 조범이요, 나오나요? 나와야 돼! 그렇지! 이종범! 칸! 야, 이거 하나 뜨면은 끝나지 않냐, 오늘? 어, 쉣! <laughs> 그렇지. 사 점 육억 떡상! 좋아요! 일단 사 점 육억 떡상! 야, 두 장 남았다면 두 장 남았는데 여기서 이 정도 한 장만 더 먹으면은, 어? 개이득이야. 그냥 수수료 떼고 팔아도 이득이야. <laughs> 진짜 종범코인, 씨발. 아니, 이게 맞냐, 근데 저? 야, 근데 진짜 이거, 야, 사만 원에 이 정도면은, 그 건의 패키지 굳이 까야 돼? 이거 지금 빨리 깔아서 이거 이 정도 뜨는 게 이득 아니야, 여러분들? 자, 과연 사만 원에서 이종범 쓰리, 투, 원. 지금이니! 이종범 가자. 이종범!
제발! 노란 거 돼, 노란 거. 네모난 거. 그렇지! 여기서 구사 만든대. 아! 조람이 이거 동열형이다. 튀어! 야, 이거 무조건 튀어! 아, 아, 씨, 이거, 아. 야, 비속의 동열형이다. 아, 쉣. 어, 뭐야. 동열형도 아니고 이대진이었네. 아, 씨. 이런 십사고네. 아, 이대진이었구나. 동열형도 아니었네. 자, 사 점 팔억. 네. 자, 마지막 장에서 동열이 형 그래도 일억이라고요? 안 팔리는데 일억이면은 팔리면 한 오천만 하겠네. 아, 진짜 공범이 형 하나면은 개, 개꿀이다 진짜. 패키지 거의 두 개 깐 거야. 지금이니! 제발! 뭔데? 그렇지! 구사 한 번만! 그렇지! 이겼어! 아! <laughs> 씨발. 아, 여기서 왜 싸움 딱이야. <laughs> 씨발. 아, 존나 싸우고 싶네. 아, 이거 튀어야 돼. 아. 아, 아깝다. 아, 구사였는데 <laughs> 종범이 형이야. 이거, 이거. 아이고, 싸움 딱이 뜨네. 아. 아. 아, 존나 아깝네. 아, 이게 떴으면 대박인데. 떴으면은 개떴, 개꿀이잖아요, 여러분들. 그치? 얼마라고? 다 해서 총 오억 삼천삼백, 삼백칠십만 원? 어, 근데 오억 삼천 뜨면은 이게 더 낫지 않아요, 여러분들? 물론 이종범이 난 뜨긴 했지만. 일단 이거 팔게요. 음. 일단 패키지 뭐 그렇네요. 일단은 저기 참고만 해주세요. 저는 오억 떴습니다. 오억. 네. 오억 뜨면은 지금 이적 그 상점에 있는 요 프리미엄 에이스팩 지르는 것보다 저거 두 개 지르는 게 낫긴 해. 과금하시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수수료는 거의 무료로 쓰니까. 그지? 음.